자, 수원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 단원. 자, 문제. 수열 AN에 대하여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의 합을 SN이라 하자. 그랬을 때 수열 SEN-1은 자, 공차가 마이너스 3인 등차 수열이고 수열 SEN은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랬을 때 A2의 값은 1이라는 조건이 하나 주어져 있고 A의 8은 얼마니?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자, 공차가 마이너스 3인 등차 수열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크게 봤을 때 A는 어떤 수열인지 나와 있지 않고 그냥 등차 수열인지 등비 수열인지 나와 있지 않고 AN이 그냥 수열이야. 근데 그 수열을 첫 장부터 n항까지의 합을 SN이라고 했을 때 여기서부터 구체적으로 S의 2n-1은 공차가 3인 등차 수열이라고 했어요. SEN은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이다. 자, 그랬을 때, 자, 그러면 A의 두 번째 항만 주어지고 A의 8 값을 바로 구하래. 자, 난감하죠. AN을 우리가 확정 지을 수도 없어. 이런 상황에서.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보세요. 자, SEN-1이라는 것이 공차가 마이너스 2인 등차 수열이야. 우리가 등차 수열에서 공차가 나왔을 때 등차 수열은 n에 대한 1차식이 나온다라는 것이 이게 가장 큰 골격이죠. n에 대한 1차식이 나와. 오, 그러니까 S의 2n-1이라는 것은 공차가 마이너스 3이고, 자, 1차, n에 대한 1차식이 나오니까 마이너스 3n 플러스 알파라고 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참고로 여기서 AN은 A 플러스 n-1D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요 n 앞에 있는 요 계수 있죠. 요것이 바로 뭐였어? 공차란 말이에요. 공차. 그러니까 AN이 공차가 3이다. 그러면은 AN은 3n 플러스 얼마, 공차가 10이다. 그러면 10n 플러스 얼마 이렇게 식을 세우는 거예요. 본능적으로. 자, 그래서 S의 2n-1은 마이너스 3n 플러스 알파 n에 대한 1차식이구나. 이렇게 돼 있고 S의 2n은 자, 공차가 2니까 2n 플러스 또 다른 상수 2n 플러스 베타 이구나 라고 식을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 두 식을 빼는 생각을 합니다. 왜? 무엇 때문에? an-sn sn-1 요것을 떠올리는 것이죠. 자, 그럼 여기서 아래 거에서 위에 것을 빼볼게요. 아래 거에서 위에 거. 그러면 s 2n-s 2n-1 이것은 이걸 빼니까 5n 플러스 이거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알파인데 어차피 상수로 나오니까 선생님이 감마라고 설정할게요. 여기서 감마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값을 감마라고 설정했어. 자, 그럼 여기서 드디어 A의 2n이 나오는 것이죠. 이것이 A의 2n이니까 5n 플러스 감마가 됐어요. 자, 알파가 아니고 감마. 자, 그런데 문제에서 여기서부터 이제 짠 하고 요것이 번뜩 떠오르죠. A2가 1이라고 했어. A2. 그럼 여기서 A2가 1이니까 1을 집어넣어. 1을 집어넣으면은 5 플러스 감마의 값이 바로 1이다 라고 주어짐으로써 감마의 값이 무엇인지 알 수가 있게 됐죠. 감마는 마이너스 4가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감마가 마이너스 4니까 자, 완전품 A의 2n은 5n 마이너스 4이다 라고 이렇게 답을 끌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상태에서 아까 뭐였지? A의 8. 자, 짝수값, 반갑죠? 짝수값을 구하라고 했고 여기가 짝수항에 대한 일반항이 나온 것이야. 그래서 A 대신에 뭐를 집어넣으면 된다? 4를 집어넣으면 A의 8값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4를 집어넣어서 5, 4, 20 빼기 4 하니까 A의 8은 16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구할 수가 있어요. 자, 이 문제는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 생각할 시간을 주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쭉 보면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문제는 딱 보면은 막연한 것 같지만 핵심을 잡아서 아, 공차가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n 플러스 알파 2n 플러스 베타라고 놓는 요러한 요것이 습관적으로 이렇게 따닥 쓸 수 있는 그러한 실력을 키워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런 실력은 어떻게 키워지냐? 문제집을 많이 풀어보면은 실력을 키울 수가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이런 유형의 문제를 알기 위해서 많은 문제집을 거쳐가다 보면은 기억의 저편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 똑같은 바로 이 문제를 똑같은 문제를 여러분이 5번 푸는 거예요. 5번. 5번 풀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문제집을 5권 푼 효과가 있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 문제를 그냥 앉은 자리에서 5번 풀면 그것이 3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데 문제집을 5번, 5권 푼 효과를 얻는 거예요. 공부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알겠죠? 자, 다시 말해서 뭐다? 여러분이 직접 손으로 여러 번 풀어봐야지 실력이 쌓인다. 그 말이에요. 알겠죠?